시켜줘야지. 안녕. 지금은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고요. 저는 오늘 학교를 갑니다.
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.
꽃이 다 피었어요. 이제 진짜 봄이에요.
제가 원래 아빠 차를 타고 등교를 하는데 오늘 그냥 버스 타려고 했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좋아서 그냥 걸어가려고 합니다. 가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.
도착했습니다.
환기를 좀 시켜주고요. 담배 냄새가 너무 나. 담배 좀 닦아줘야 돼요, 이런 건. 여기는 네, 저희 학교 스터디 카페 이런 곳이에요. 저는 맨날 아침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. 의자가 약간 낮아요. 아침에 오면은 저밖에 없어요. 오늘 본 거 다 맞았어요. 기분 좋아라. 이제 고난도.
네, 여러분, 내가 영상이 정말 너무 짧아가지고 어, 추천템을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. 공부 추천템 바로 시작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요 스탠드. 이 파파 스탠드는요, 제가 정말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요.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넓고요. 이거를 사고 나서 제 삶의 질이 올라갔어요. 오. 자리 차지도 안 하고요. 어, 여기 책상 전체를 이렇게 밝혀주고 당연히 화면 조절도 되고 하니까 어, 너무 좋아요. 이거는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. 저번 제 텐 바이 텐 언박싱 영상에서도 나왔는데요. 재접착 테이프예요. 이렇게 뭐 메모지가 아닌 종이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거를 딱 해주면 이렇게 하면은 포스트잇이 됩니다. 이게 종이끼리 하면은 서로 자국이 많이 남는데 어, 저희 벽 같은 경우는 네, 조금 울퉁불퉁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딱 붙여주면은 이렇게 네, 포스트잇이 됩니다. 그래서 막 뗐다가 붙였다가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와요. 이렇게 뗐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어서 이거 정말 좋습니다. 이 종이만 아니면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종이끼리 하면 자국이 남더라고요. 이렇게 붙였다가 뗐다가 해서 포스트잇이 됩니다. 시험 기간 때 진짜 엄청 유용하게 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는 바로 요 거치대인데요. 이거는 제가 거의 충동 구매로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딱 처음 보고 나서 진짜 아, 야, 이게 진짜 잘못 샀다라고 생각했는데 와, 이게 이거만큼 너무 좋아요. 정말 좋습니다. 높이 조절이 되고요. 이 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이쪽에 있어가지고 잘못 달린 줄 알았는데 어, 제대로 달린 게 맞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폰을 올리고 봐도 되고 저처럼 아이패드를 이렇게 올리고 봐도 되고 해서 너무 좋고요. 가운데 이렇게 그 충전기를 꽂고 이렇게 여기 충전기 꽂고 이렇게 놓을 수 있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, 그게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거는 진짜 제 어, 애정템이에요. 애정템. 네 번째 추천템은요, 바로 땅 이겁니다. 이게 뭐냐면 네, 펜인데요. 그냥 펜이 아닙니다. 바로 기화펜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네, 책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막 낙서를 해도요, 지워집니다. 이게 삼십 분 정도 지나면요, 얘가 싹 사라져요. 이거 조금 지나면 제가 사라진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어, 기화펜이라서 그런지 파란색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근처, 우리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문방구에서 샀는데 인터넷에서도 어, 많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이제 기화펜입니다. 이거 지금 지워지고 있죠? 사실 다 지워지진 않았는데 이거 이제 하루 정도 지나면은 진짜 깔끔하게 지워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, 다섯 번째 꿀템은 아, 바로 이것들입니다. 뭐 이거, 이것도 뭐 이런 것들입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어, 특히 이거는 일단 진짜 뭐 인덱스 같은 걸로 뭐 찾을 때 잘하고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어, 너무 편했고요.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어서. 근데 저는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. 좀 이렇게 이렇게 해놓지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샀는데 어, 왜 안 샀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저 맨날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겨서 페이지 닦고 그랬는데 이거 붙여놓으니까 그만큼 깔끔하고 편할 데가 없습니다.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게 좀 비쌉니다. 이거랑 비교를 해서 얘는 종이이기 때문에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걸로 추천을 드려요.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일단 공부 꿀템은 이렇게 즉석으로 맞춰봤는데요. 근데 솔직히 제가 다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라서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